자, 여기는 이제 등대가 있는 곳이에요. 이제 지금 저쪽에 보시면 사람들이 이렇게 쫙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위에 이제 갈매기도 날아다니고 그러는데 이제는 저쪽으로 갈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사람은 있는데 잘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시비도 붙고 그런다고 그래서 이게 찍을 때도 이제 조심스럽게 찍어야 돼요. 그래서 내 이주로 다른 사람이 이제 그 방해 안 받게. 아무튼 일단 이제 마스크도 좀 올리고 그래야 되니까 좀 이따. 자, 여기는 입구에 있는 호떡입니다. 예, 좀 이따 사 먹을 거예요. 저기 봐봐요, 저기. 보이죠? 이게 지금 이 그림이 아니에요, 이제 갈매기들. 왜냐 이쪽에서 새우깡을 많이 주니까 자연스럽게 내 손가락으로 한번 해볼까요? 이거 무는 거 아니야? 어우, 이거 바람 너무 분다. 어우, 이거 봐요. 솔직히 이제 저도 화성 시민인데 처음 와봤어요, 여기. 근데 장난 아닙니다. 근데 지금 저는 이 가디건 입고 왔는데 아마 이거 저녁 되면은 아마 이거 못 버틸 것 같아요. 너무 바람이 세니까. 저기 보세요, 등대. 와, 근데 여기는 진짜 갈매기가 장난 아니다. 여기 영화를 한 편 찍었을 것 같은데. 그리고 이제 씨, 막 하늘에서 똥이 떨어진다. <laughs> 오, 지금 막 철퍼덕 철퍼덕 소리가 나요 지금. 막 위에 갈매기들이 워낙 많으니까. 원래 이거 저도 잘 몰랐는데 옛날에 낚시를 한번 갔다가 그때 알았어요. 이런 거 보일 거예요.
근데 이게 잘못하면 이거 벌금 엄청나게 물습니다. 왜냐면은 그 지역마다 그게 있더라고요. 그 농촌, 아니 그러니까 무슨 어류계 같은 게 있어가지고 거기에 등록되지 않는 분이나 허가되지 않은 사람들은 이 낚시를 함부로 할 수가 없대요. 뭐 어류 자원하고 뭐 그 다 그래서 잘못하면은 벌금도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저는 낚시도 잘 안 가지만 이제 가면은 이제 그거 안 붙어 있는 데를 많이 가요. 옛날에 처음에 그 뭐지? 그 릴낚시인가? 근데 그거 한번 갔다가 어우 이제 고생을 많이 했어요. 그게 릴이 그 사면은 그냥 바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그 릴 끼우는 것도 공부를 해야 돼요. 쉽지가 않아요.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릴을 못 끼워가지고 주위에 있던 그 낚시 릴 하시는 분이 알려줬어요. 이거 보통 이제 낚시할 때 릴에다가 그거 지렁이 끼우잖아요. 그것도 쉽지가 않습니다. 그 비위 약하신 분은 그것도 못해요. 자, 그러면 여기까지. 자, 여기가 이제 그 이제 방파제 이제 끝이에요, 이제. 이제 바람이 근데 너무 많이 부는데? 자, 구경하십시오. 여기가 서해바다입니다, 이제. 짜잔. 저 밑으로 어이, 거기 씨. 그럼 이제 여기까지 2부 끝.